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오늘은 wrapping을 해볼 건데 이번에 조금 다른 wrapping이에요. 그 피규어를 싸져 있는 wrapping인데 피규어랑 조립하는 배 뭐 다 피규어네? 그러고 보니까 싹 다 피규어인데 지금 이게 난이도가 조금 있다고 했는데 지금 10,000원에 여기 있던 피규어를 하나 제가 뽑아놓은 상태고 지금 10,000원에 더 넣어놓은 상태거든요.
피규어.
그러니까 하는 김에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제 이쪽으로, 이거 얘는 아까 보니까 그냥 무조건 랩을 껴야 될 것 같아. 그거 말고는 일단 랩을 무조건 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뽑을 건 얘가 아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랩이 껴야 돼요. 아! 뭐야 이거 미소년가? <laughs> 노조미
노조미
토조?
터져.
토조?
집게 두 개로 안 들리고요. 위에만 들어야 되겠다. 아, 야, 제대로 낀 것 같은데? 약간 좀 흔들면서 해야겠다. 안 들리겠지? 야, 어렵다. 큰일 났어. 얘 되게 많이 구간이 빠진 것 같아. 아! 이거 랩 다 뜯으면 랩 다시 감싸주시나? <laughs> 잘 들어갔다.
어, 잘 들어갔다.
근데 이렇게 들으면 못 들어. 꼈다, 꼈다.
아, 지우개가 좀 있어서.
그냥 보통 wrapping에 잘 들어가는 기준이 다른 것 같은데.
와, 야, 근데 이건 뽑았는데 지금 얘를 뽑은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는 또 뽑기 싫지만 뽑으면, 얘 뽑았어.
음. 아, 얘를 뽑은 거예요? 얘 다른 앤데?
얘랑 똑같은 애.
아니구나.
똑같은 애가 들어갔더라고. 오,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아!
탑 싸야 돼요. 안 싸면 안 나와요.
저 없이 하나 뽑았는데? <laughs> 좀 잘 걸려서.
아, 배. 아, 그러긴 나오긴 하는데 저희 저거 이용해서?
네, 저쪽을 이용해서.
이용해서면 나오죠.
근데 진짜 잘 미끄러진다, 계속. 랩이 딱 하나 어딘가 딱 껴야 될 것 같아. 들 게 없는데? 배를 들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끝났네. 저는 딱 10,000원 끝났고요. 아, 저게, 이게 잘 들리는 것 같은데?
오. 응.
자, 10,000원만 더 해봅시다. 저쪽 거는 웬만하면 탑이니까 냅두고, 아, 얘를 좀 눕히자, 그럼.
자, 오.
와, 얼마나 무거우면. 밑에가 지우개가 많이 달려있거든요, 지금? 저 배에만 3개가 달려있어.
아,
들었다.
와, 이걸 들으네.
가자. 와! 얘를 이제 빼냈으니까 배를 꺼내봅시다, 이거.
오, 잘 들었다.
약간 지우개 쪽 은근 불량인 것 같은데?
잘 들어갔다. 지우개 쪽이, 이거 맹이 필요하다 그랬었는데.
나오겠다. <laughs>
나는 지금 여기 노래 나오는 것보다 빠르게 말을 해야 돼. 저작권이 걸릴 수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툭!
턱! 안 나온다. 이거 누르게 해보자.
뒤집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랩 있는 부분 빼고, 랩 있는 부분 빼서, 야, 안 뜯어진다.
줄기 있는 부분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됐다. 뒤집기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집게 하나 찍고 내려가야겠네. 방향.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구석탱이 잡아야 되겠는데?
무서워?
네. 집게 모양 맞춰서. 아, 빡세다.
이건 쓸만하죠?
뭐예요?
공판 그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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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아이고.
불고기맛?
와, 리터치가 안 먹네요. 뭐 어떻게 꽂지? 아니, 들 수가 없는데? 끝에만 들어보자.
네, 끝에만. 모서리.
모서리 뒤쪽.
잘 잡은 거 같다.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들어, 들어. 잠깐만, top으로 간다. <laughs> Top으로 간다. 야, 지우개 때문에 움직이는 거 봐. 아, 좀 너무 크게 잡혔다. 뭐야, 뭐야. 나 안 눌렀는데. 리터치 안 돼, 이러면. 한번 누워버리면, 집게가. 아니, 이쪽만 잡아야 되나? 이쪽은 집게 모양이 안 나오는데?
아슬아슬하게 다시.
이쪽이 제일 잘 나와, 집게 모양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차라리 떨어져서 top이
보이다.
여기 다시 한번 잡아야겠다. 아, 마지막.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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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야, 진짜 안 들리는데?
어렵다.
난이도가 장난 아니다.
진짜 어렵네요. 만 원만 더 해보자. 아, 얘가 들렸는데. 그래도 얘 하나 뽑았는데 영상이 없어가지고. 앞쪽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라. 아, 회오리. 집게 되게 많이 꼬였다. 큰일 났다. 이게 랩이 쉬운 랩은 아닌 것 같은데? 야, 아예 못 잡아, 아예 못 잡아. 이게 노조미 해보자, 노조미. <laughs>
노조미.
노조미. 노조미 들렸어.
오, 오, 오.
오, 노조미, 노조미. <laughs>
간당간당하다.
뭐야, 이거 나오겠는데? 뒤집게 하면?
흘릴까봐. 약간 좀 들어야 될 것 같아. 저 뒤에 지우개 때문에. 아슬아슬아슬아슬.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밀기, 밀기. 빨리 가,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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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됐다. 이건 나오겠다.
아!
야, 잠깐만!
아.
그래, 나오겠, 나오겠.
뭐야. 아, 시간을 못 봤네. 이거 약간 끌당해야 되겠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그치?
네, 끌당해도 나을 것 같아.
한번 끌어 당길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박스 찢어지는 거 아니지?
오, 진짜 끌당도 되겠다.
찢어진 거 같은데? 자, 끌당 해볼게요.
어?
어?
뒤집어야 되겠는데요?
야, 다 뽑아봐서 갖고 가지 못하네. 이게 들어가라, 저기.
오, 3, 2, 1.
시간. 아, 시간. 아, 뒤에서 밀었으면 되는 건데 이걸 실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 5번 남았고요. 하나는 뽑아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어? 잘 들어가는데?
뭐야? 이거 리터치 안 되는데 이러면?
2단 잡고. 잘 들어간 거 아니구나.
아, 지우개가 완전히 밑에 있어가지고 확실히 힘드네 이거. 찍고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들렸다.
오, 잡아.
아! 에이, 까비. 마지막, 아, 다시 한번. 집게를 넣고. 지금 자세는 괜찮은데.
잡아라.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어허, 뭐야, 뭐야, 뭐야. 아, 무한반복이야. <laughs>
노조미.
아, 진짜 극혐이네.
노조미.
어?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들어줘?
몰라.
똑같더라고. 아, 이번엔 들리겠다.
오,
들었다.
야, 나이스 샷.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아, 드디어 나왔다.
노조미상.
노조미 뽑았는데 이제 못 뽑아야 돼. 예.
야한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 양을 별로 보고 싶진 않지만 만 원만 더 해볼까? 일단 영상 길이도 짧으니까. 뭘 뽑지? 아, 이게 괜히 여기다 갖다 놔가지고.
어려울 것 같아.
한 번만 더 들어보자. 빼보자. 놓는 자리. 될 것도 같은데. 얘 버리자. 아니면 얘 노조미를 뺄까?
그래도 괜찮아.
얘 빼면,
어?
설마, 아. 리터치가 안 먹네? 근데, 이거 뭐 어떻게 생긴 거야? 뭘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
안 된다. 뭐 걸리는 게 없어.
아이고, 아이고.
올라가, 올라가.
난이도가 있긴 하다.
야, 이거 뽑으면 개이득인데.
왜요?
어? 어!
얘 좋은 애예요?
그나마 얘가 제일.
예? 제일 이뻐 보여서. <laughs> 아, 이쁜 애는 뽑았어요, 행코.
뭐야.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걸렸다, 걸렸다.
대박.
아, 어떻게 생긴 애야? 얘 아까 보니까 막 옷 갈아입히는 것 같던데? 아닌가?
그런 취향이에요?
아니야. <laughs> 어어어.
야, 안 돼, 두현아.
왜?
유튜브에 걸려.
<laughs>
잘 들어갔다, 이거.
어.
올라오면서 걸리겠다.
오.
잘 들어갔어, 이거.
어어어.
어?
잠깐만. 얘 왜 자꾸 앞으로 자꾸 꼬꾸라져.
근데 탑이 없어가지고.
지금 지우개 있어서 꼬르라 트린 다음에 이제 지우개 잡아서 뒤집기 하면 이론적으로는 괜찮다.
좋은 이론이야. 뒤집기 한번 해볼게요. 무조건 걸려야 되는데. 응?
다이, 뒤집기! 됐다!
아! 놓는 자리라서.
놓는 자리라서.
아깝다.
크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올라오다 걸리면 이거 무조건 가는데. 어디?
완전히 크게 잡아가지고 아예 벌리지도 못하게. 아, 안 되네. 확실히. 끝에 잡아보자.
왼쪽에 붙어가지고 한번 잡아보세요.
2회 남았고요.
나쁘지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어?
잡아라.
지우개만? 야, 탑이 돼가는 것 같은데, 점점? 지금 마지막이지, 벌써.
예, 딱 지우개 모서리 딱 걸어서 잡아보세요. 예.
모서리 걸어서?
이쪽 지우개 지금 딱 여기, 예, 그쪽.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가라, 훈수!
아,
타고 들어갈라나?
필사 훈수!
아, 마지막이었네?
잡아라! 아, 안 걸리네.
에이, 이건 여기서 마무리해야겠다. 딱 10분 되지 않았어?
네, 11.
넘었네? 뽑은 거 꺼내볼게요. 좀 많이 뽑았는데? 아! 야, 얘. 코코. 야, 잠깐만, 다 꼈어. 야, 오랜만에 잘 나온 것 같은데?
오조미. 또 있어요?
나 두 개인가?
네.
<laughs>
<laughs>
뭐야?
아, 두 개 뽑았구나. 아, 하나는 영상에 안 담겨 있어가지고.
응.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